사업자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업자 등록은 기초관리 환경 설정에서 보시면 기타 설정에 보시면 사업자 등록이 보입니다. 이것을 클릭을 하시면 사업자 등록 창이 뜨고 여기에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상호 대표자 전화번호, 회사 전화번호, 주소를 입력하신 다음에 저장을 누르시고 적용을 하시면 사업자 등록이 완료가 됩니다. 이것을 등록하는 이유는 상호 설정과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지 않으면 앱 발송과 문자 발송이 안되기 때문입니다. 즉, 온라인 마케팅 및 안내 문자를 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꼭 앱 발송 및 문자 발송을 하기 위해서는 사업자 등록을 하시는데 여기에 상호, 대표자 성명, 전화번호, 주소, 사업자 번호, 업태, 종목을 입력한 다음에 저장과 적용을 클릭을 해서 사업자 등록을 완료해 주시기 바랍니다.